안녕하세요. 실전 투자 경험을 바탕으로 여러분들의 시행착오를 줄이고 더 좋은 수익을 낼 수 있도록 투자에 대해 알려주는 천재개미입니다. 차이나전기차 ETF가 이번에도 얼마 상승하지 못하고 다시 상승 추세선을 하방으로 이탈하면서 더 떨어질지에 대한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오늘은 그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차이나전기차 ETF가 상승하려는 모멘텀을 월요일까지 보여주다가 수요일, 목요일, 금요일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차트상 상승 추세선을 완벽하게 하방으로 돌파해버렸습니다. 제가 월요일날 차이나전기차 ETF 드디어 매수 타점이 왔나? 매수 타점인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이 영상에서 올리고 나서 다시 하방으로 빠져서 3일 전에 제가 커뮤니티에다가 상승 추세선을 하방으로 돌파했다, 이번에도 크게 상승하지 못하고 빠져서 목금의 양봉으로 다시 메꾸지 못한다면 다시 하방 추세로 바뀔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손절을 하시거나 비중 조절을 하셔서 수익 관리 잘 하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실제로 하락 추세선을 뚫고 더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금요일날 하락을 끌어올리는 밑꼬리를 만들지 못하고 그대로 끝나면서 다음 주에 이 하락을 이어갈 가능성이 좀 더 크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전 저점을 뚫고 지하실까지 가느냐는 다음 주를 또 더 지켜봐야 알 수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전 저점 부근에 지지선이 있기 때문에 그 지지선까지 또 지지하고 다시 올라간다면 다시 상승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앞선 영상에서 제가 이 영상의 결론을 가져온 것인데, 그 영상의 마지막 부분에 보면 제가 항상 아직까진 찐 상승이 아니고 반등이기 때문에 상승 추세선을 하방으로 돌파 시 언제든지 매도를 고려해야 된다고 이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고 커뮤니티에도 한 번 더 올렸습니다. 저 때문에 이 차이나 전기차를 매수하셨는데 어떻게 책임질 거냐라고 하는 댓글이 있어가지고 저 때문에 그러셨다면 일단은 사과는 드리고, 하지만 저는 영상에서 항상 매도를 고려하셔야 한다고 말씀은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게 항상 추세선의 중요성이고, 차트를 보지 않으면 아무 때나 매수를 하게 됐을 때 손절을 하지 않으면 이렇게 마이너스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도 이번 기회를 통해 한번 잘 알아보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더 앞선 영상에서는 제가 이번에 상승을 하더라도 한 번 더 하락을 하고 이 역헤드앤숄더 모양을 만들 것이라고 예측을 했는데, 실제로 이번에 하락이 되면서 다음에 전 저점 부근에서 한 번 더 지지를 한다면 이 모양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죠. 그럼 이 넥라인을 돌파할 때 매수하는 게 제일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실제로 차트가 이렇게 그려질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한번 같이 지켜보면 좋을 것 같고, 여러분들은 항상 이 기업 분석, 기본적 분석을 주로 많이 하십니다. 하지만 기본적 분석 외에도 기술적 분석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이 차트를 보는 방법인데, 여러분들이 이때까지 기업 분석, 차이나 전기차의 경우 기업 분석은 이미 마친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미래의 상승 가치가 무조건 있고 언제든지 주가는 올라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기업 분석에 따르면. 왜냐하면 차이나 전기차는 누가 봐도 망할 수가 없고 무조건 성장할 길만 남았으니까요. 하지만 실제로 주가는 어떻습니까? 오르기도 하고 떨어지기도 합니다. 그렇다면은 이 매수와 매도를 고려하고 수익을 내려면 이 차트를 필수적으로 봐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들이 이 투자를 하시는 목적은 제 댓글을 보면 이 몇 억을 가지고서 노후 안정, 제가 직장을 퇴직하고 나서 그 노후에 어떻게 생활할지 이렇게 자본을 마련하려고 주식을 하시는 분들이 제 구독자분들 중에서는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러려면 어떻게 수익을 내야 노후가 안정이 될까요? 예를 들어 제 구독자분들이 댓글 달아주시는 걸 봤을 때 평균적으로 약 1억 정도 가까이 되는 돈들을 투자하고 계신 것 같아요. 그러면 1억으로 한 달에 수익률 10%로 3년 동안 하시면 무려 30억이 됩니다. 여러분들이 30억 정도면 노후가 충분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까 몇 억 가지고 노후 안정이라고 하셨으니까 1억으로 한 달에 수익률 10%, 그러니까 한 달에 수익률 10%로 3년 동안 하시면 약 30억이 됩니다. 그런데 이 보통 1년에 이 수익률을 10%로 잡아요. 장기 투자이기 때문에. 왜냐면 사고 팔지를 않습니다. 그냥 쭉 넣어 놓는 겁니다. 왜냐? 앞으로 어떻게 될지를 모르기 때문에 사고 팔고를 하지 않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차트를 보고서 오늘 내일 어떻게 될지 알게 된다면, 물론 모든 부분을 다 알 수는 없습니다만 특정 부위에 알 수 있는 부분이 오면 그때마다 매수를 해서 한 달에 수익률 10%를 목표로 했을 때 이렇게 3년 동안 이것을 반복하면 약 30억이 됩니다. 1억이. 근데 이 10%가 매우 어려워 보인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10%가 어렵냐? 그렇지 않습니다. 제가 앞에서 스트리밍이나 여러가지 이야기를 했을 때 니콜라가 좋다고 했었고, 이번 달은 벌써 저는 니콜라 수익률이 70% 이상입니다. 이거는 제가 가상계좌로 하는 거라고 말씀을 드렸고, 저는 코인을 하는데 이건 진짜 제 실계좌입니다. 돈이 얼마인지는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수 없지만 52%, 26%, 41%, 지금 비트코인이 좀 더 반등하면서 이 수익률은 더 높습니다. 한 달에 10%는 그렇게 크게 어려운 수익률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아직까지 저의 1% 정도밖에 보여주지 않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이 아직까지 많은 것을 알고 있지 않기 때문에 제가 가르쳐 드릴 수 있는 것에도 한계가 있습니다. 앞으로 차근차근 여러분들도 저와 함께 공부를 하시면 한 달에 수익률 10%는 크게 어렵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와 함께 공부하셔서 더 좋은 수익을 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결론을 말씀드리면 차이나 전기차는 다시 양봉이 나오고 주봉 정배열을 완성할 때 매수하는 것이 좋습니다. 5주선, 10주선이 모이고 그 5주선과 10주선을 뚫을 때 매수하는 것이 가장 좋고, 제가 아까 역헤드앤숄더 모양이 나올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넥라인을 돌파할 때 매수하는 것이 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그 넥라인이 올 때까지는 시간이 걸린다고 앞선 영상에서 계속 언급을 했었고요. 그리고 노후자금이 목적이면 꼭 10년씩 장투할 필요가 없습니다. 10년 묶어두시는 것보다 한 달 수익률 10%로 3년 하면 30억 되는 거 여러분들도 보셨죠? 그렇다면 기술적 분석으로 리스크를 관리를 잘 하셔서 한 달에 일정 수익을 내시면 그 복리를 이용해서 자본이 훨씬 더 많이 불어나는 것을 경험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앞으로 저와 함께 공부하신다면 어렵지 않고, 제가 틀릴 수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항상 10만원이나 여러분들께서 부담되지 않는 선인 만원이 될 수도 있고 5천원이 될 수도 있습니다. 적은 돈으로 10번 정도 테스트를 해보시고 그 중에 성공률이 70% 이상이 나오면 계속 같은 돈으로 반복을 하시면 잃지 않고 벌 때 많이 벌게 되면 충분히 한 달에 10%는 어렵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앞으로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